자, <clears throat> 능률오 네, 시간은요. 사과는 제가 일 번 단어를 먼저 정리해 드릴게요. 네, 그러면 단어장에다가 정리를 해 주시고요. 이 번 자기 신이 먼저, 네, 무조건입니다. 직독직해를 먼저 합니다. 문장을 보고. 그리고 세 번째 선생님 수업 듣습니다. 그러면서 선생님 수업에서 네, 자신의 직독직해와 다른 점을 고쳐 쓰시고요. 네 번째가 문법 정리하기로 문법을 정리해 주시면 수업이 마무리되는 겁니다. 됐죠? 요거 위에다 쓰세요. 무조건 쓰세요. 눈 뜨고 있으면, 눈만 뜨고 있으면 아, 머리가 안 돌아가죠. 머리 돌려야 됩니다. 단어부터 갈게요. 일 번에 capture이라고 발음이 되고요. capture, 사로잡다, 포착하다 이 뜻이 되겠고요. 두 번째 grab hold of가 돼서 이 번 사로잡다, grab은 잡다라는 뜻으로 hold of 뭐뭐를 음, 사로잡다 뜻으로 보시면 되겠죠. 넘어가도록 할게요. 세 번째 convey, 전달하다의 뜻이 되겠고요. convey, 전달하다, 전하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모르는 거 없고요. 네 번째 instant, 즉각적인, instant, 즉각이라는 명사도 되고요. 즉각적인이라는 형용사도 되고요. immediate는 같은 뜻이 immediate, 즉각적인이라는 뜻이 됩니다. 오 번에 spark, 네, 어떤 불꽃을 튀기다라는 뜻에서요. 어떤 일을 촉발시키다, 딱 시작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뜻이 evoke라는 단어가 있어요. evoke. 네, 얘가 어떤 일을 촉발시키다, 촉, 네, 딱 시작하게 만들다 이런 뜻이 됩니다. 오 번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지울게요. 육 번 넘어갑니다. rapidly. rapidly. 선생님도 쓰면서 발음하면서 하잖아. 이렇게 똑같이 하라고. 급격하게. 좀 모르는 단어 없고요. 칠 번에 meanwhile. 반면에라는 뜻입니다. 한편. meanwhile. 반면에, 한편이라는 뜻이 되겠고.
자, 모르는 단어 없습니다. 팔 번에 pollute, 뭐뭐를 오염시키다라는 뜻이죠. pollute가 돼서 누구누구를 오염시키다의 뜻이 됩니다. 자, 모르는 단어 없죠. 넘어갑니다. 구 번에 flare, 불꽃이 되겠죠. flare, 타고 있는 불꽃. beneath, 십 번에 어디 어디 아래, beneath 밑에. 딴 거는 없습니다. 넘어갑니다. publish 십일 번 publish 출판하다, 어떤 사실을 공표하다, 공공연하게 알리다의 뜻이 되거든요. 넘어갑니다. flame 십이 번 불길이 되겠죠. flame 불길. 뭐 단어는 일반적인 게 굉장히 많이 나왔네요. 십이 번까지 단어요. 일 분 삼십 초 시간 지금 할애해 주시고요. 스탑 버튼 누르고 단어 빨리 정리해 주시고요. 선생님 한번 쓰고 이렇게 외우라는 얘기예요. 한번 쓰면서 beneath 발음하면서 영어로 쓰고 밑에 한글 쓰고 영어로 쓰고 한글 써서 언제 한번 또 이걸 계속 영어만 쓰는 깜지 쓰지 마시고요. 의미 하나도 없어요. 단어 지금 외우시고 확인 받고 수업 들어갑니다. 자, 직독직해. 자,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직독직해 하는 란에 자신이 먼저 직독직해 하고 그 다음 선생님 수업 들으세요. 그 다음 또 요 부분, 자, 여기까지 수업하면 또 이 부분 또 자신이 먼저 하고 수업 듣고 이 패턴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스탑 버튼 누르시고 네, 독해 정리합니다. 자, 이 앞 페이지는요, 그렇게라고 해석이 돼요. 그렇게 빨리, 뭐만큼, 카메라가 캡처, 포착해, 장면을 포착하는 것만큼 그렇게 빨리. 이미지도 마찬가지겠죠. grab hold of, 네, 사로잡는다, 감정을 사로잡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키워드는 체크할게요. 이미지 키워드 되겠고 emotion 키워드가 되겠죠. 지금은 이미지와 감정과의 관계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through 마, 연설이나 혹은 쓰여진 지문을 통하여, through 통하여 그것은 어려울 수 있어. 전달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는데 복잡한 메시지를 빠르게 전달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어. 키워드는 복잡한 메시지를 빨리 전달하는 것은 어렵죠. 그러니까 뭘 사용하겠니? 이미지를 사용하라는 얘기겠죠. <clears throat> 전달한다는 게 어렵다는 얘기는 감정을 전달하는 게 뭔가 어렵게 되겠죠. 자, 그러나 갑니다. 삼각형 표시해 주시고요. 아, 사진은 바꿀 수 있는데 사람들의 마음, 에, 심장과 가슴과 마음들을 바꿀 수 있죠. 어디에서? 즉각적으로. 그럼 키워드는 photograph가 되고 두 번째 키워드는 people's heart를 바꿀 수 있다지. 그러면 photograph하고 뭐하고 연결해? 이미지하고 연결해봐. 그 다음 emotion하고 뭐하고 연결해? People's heart and mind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죠. 로직이 굉장히 잘 떨어지네요. 뭐 사진은 사람의 감정을 어, 되게 빨리 바꿀 수 있는 아주 엄청난 매력을 갖고 있어 라는 뜻이죠. 자, 그리고 어떨 때 그 마법이, 사진의 마법이 촉발시킵니다. 불꽃을 튀깁니다. 감정적인 반응에 어디에서 엄청난 숫자의 사람들의 서의 감정적 반응을 불꽃을 튀어주는 거예요. 유발하는 겁니다. 그것은 역사를 바꿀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 Photography가 사진이 뭐에 감정적 수많은 사람들의 감정의 반응을 불러일으키면 그게 곧 또 역사로 변하게 된다. 키워드에 형광펜으로 표시해 주세요. 이렇게. 여기까지 됐죠? 네, 스톱 버튼 누르고 정리해 주시고요. 자, 문법 갈게요. As quickly as 일 번에 문법에 정리하세요. 이 as가 부사가 부사를 꾸며요. 그 다음에 이 as는 접속사가 돼서 뒤에가 접주 동사, 주어 동사가 나와줘야 됩니다. 문법적으로 중요한 건 거의 없네요. spark가 돼서 어디 어디를 유발한다는 뜻에서 이게 타동사거든요. spark, spark 플러스 목적어. A great number of 세 번째. A great number of가 돼서 뒤에 복수명사가 나오고요. 수많은이라는 뜻이 됩니다. numerous로 바꿀 수 있고요. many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수많은. 뭐 간단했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스톱 버튼 누르고 정리해 주시고 아, 됐으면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직독직해 먼저 해주세요. 됐어요? 그리고 선생님 수업 듣습니다. 단어를 제가 다 했기 때문에 직독직해가 가능하답니다.
자, 직독직해 넘어갑니다. 타고 있는 강은 시작시켰어. 순간, 아, 운동을 시작하게 만들었어. 어떤 운동은? 키워드는 movement가 되고 타고 있는 강이 되겠죠. 제목이 곧, 어, 키워드야. 자, 천팔백팔십 년도에 산업은 시작했어. 자라기 시작했는데 급격하게 빨리 자라죠. Along은 뭐뭐를 따라서. 쿠야홍가 강을 따라서 도시에서, 클레버랜드의 도시에서. 자, 이 산업 성장이 제공했다. Steady, 안정적인 직업들을 누구 쪽에? 사람들 쪽에, 그 지역에 있는 어, 사람들 좋아했겠네요. 반면에 예, 철 제철소와 그리고 공장은 시작했는데 버리기 시작했어요. 많은 양의 쓰레기를 어디 안으로? 강 안으로. 통해서 그 강이 아 에도 불구하고, 미안해요. Although, even though, though, even if. 자, 그 강이 오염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단순히 regard, 간주했다. 이것을. 이게 뭐야? 그냥 버리는 거. 수많은 양의 쓰레기를 강 안으로 버리는 것을 뭐로서 간주했냐면 하나의 신호로서 간주했대. 뭐에? 그 지역의 경제 성장의 신호로 그냥 가볍게 여겼다라고 보는 거죠. 얘는 거의 별거 없네요. 일 번에 began 문법이에요. 시작해, 시작해, 남을 좋아하는 걸는 to부정사가 뒤에 나와도 되고 ing가 나와도 상관이 없다. Rapidly가 급격하게 자라다. 여기서 일형식 자동, 완전 자동사거든요. 뒤에 이렇게 부사가 나와야 돼요. 반면에 중요합니다. 앞에는 사람들한테 steady job, 아, 좋은 job인데 뒤에는 waste, 쓰레기 막 버리기 시작하니까 반면에는 반대말이 나와야 됩니다. 중요합니다. 두 번째, amount of, amount of는 deal of랑 같은 뜻에서 많은 양의 라는 뜻으로 뒤에가 단수명사가 나와요.
불가산 명사라고 해서요. 셀 수 없는 명사가 나오게 됩니다. 자, become polluted. 비동사 말고 become 비동사 get동사를 쓰면 똑같은 비동사 취급하거든요. 뒤에 피피 쓰면 역시 수동태. Regard A as B, A를 B로서 간주하다라는 뜻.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죠. 정리합니다. 지웁니다. 스톱 버튼 눌러주세요. 부지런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정리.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한다? 네, 직독직해 전부 다 해주시고 선생님 수업 듣습니다. 저희가 먼저 그려봅니다. 자, 천구백육십구 년 유월에 그 오염된 강은 caught 잡았어. 네, 불을 잡았다라는 뜻에서 불이 붙었다라는 뜻이 되겠죠. Likely한 뭐뭐일 것 같은 가장 타당한 원인은 였어. 타고 있는 flare, 불꽃이었어. Flare 하면 잠깐 팍 튀기는 거. 떨어지고 있는 불꽃이 어디로부터? 기차로부터. 옛날에는 기차에서 석탄으로 뗐기 때문에 불꽃이 스파크가 팍팍팍팍 튀기죠. 그 팍 튀기는 걸 flare라고 얘기하겠죠. 그리고 얘가 놨어. 불을 놨어. 어느 쪽에? 오일로 적셔진 쓰레기. 강 밑에 있는. 여기까지 되겠죠. 충분히 됩니다. 그 시대에 거의 few people 하면 거의 뭐만 사람이 없어. Clever에 있는 사람들은 cared, 돌본 사람이 관심을 가진 사람들은 거의 없었어. 그 불꽃 튀는 기차에서 막 불꽃이 튀어서 밑으로 떨어진 거 보면서 어, 저거 불날지도 모르는데 아무도 관심 안 가졌다는 얘기죠. 자, 이것은 였다. 왜냐하면 불들이 기록되었었는데 쿠야홍가 강 위에서에 대해서 기록이 되었는데 more than ten times, 어우, 열 번이나 전에 넘게 기록되었었대. 그리고 그것들 중 몇 개는 훨씬 더 안 좋은 것으로 남았었었대. 그러니까 되게 심했었는데 또 불이 나봤자 네가 진짜 그 심했던 것보다 더 하겠어? 네가 설마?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안심하게 된 거죠. 그러나 중요하잖아요. 그러나 그러나 별로 에, 탐탁지 않게 그냥 아무도 신경 안 썼는데 그러나 오래 걸리진 않았어. 천구백육십구 년도 불이 유명해지게 되기 전까지는 오래 걸리지 않았단 말은 이 천구백육십구 년도 불이 뭐 얼마 안 있어서 바로 유명해졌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 문장은 주관식 문제 나와요. 이거 주관식 서술형이라고 써주시, 서술형 외우세요.
선생님이 다 찍어주는 거는 뭐 무조건 시험 문제예요. It wasn't long before the nineteen sixty-nine fire became famous. 됐죠? 천구백육십구 년도 불이 유명해지기 전까지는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음, 여기까지 정리해 주세요. 계속 갑니다. 이것은 였다, 잘라, thanks to 뭐뭐 덕택에 하나의 기사 덕택이었어. 얘는 발간돼. 어디에서? 타임 매거진에서. 타임 매거진은 뭐야? 아, that year. 그 연도에 타임 매거진에서 발간된 기사 때문이었다. 그 기사는 특징을 가졌어. Featured. 네, 놀라운 그 사진의 특징을 가졌는데, 즉 사진을 특종으로 다뤘는데, flame에 대해서 불길과 연기입니다. 얘는 올라옵니다. 어디로부터? 강으로부터. 여기, 여기 기찻길이 있으면 여기 밑에 강으로부터 스물스물 불꽃이 막 올라오는 거야. 이런 놀라운 사진, 불길의 사진을 다뤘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러나 this was not, 이것은 사진이 아니었어. 뭐해? 천구백육십구 년도 불의 사진이 아니었어. 왜 그런다? 그리고 그것은 put out, 꺼졌어. 너무 빨리 꺼져서 아무도 그 사진을, 그것에 대한 사진을 찍지 못했네. 그냥 하자마자 바로 꺼졌어. Put out 하면 끄다라는 뜻이죠. 그게 어떻게 생각해요? 불이 이렇게 나잖아요. 통이 있잖아요. 어떤 박스 있는 거를 여기 놓으세요. Put. 요거에 바깥으로 놓으면 이게 연기가 꺼지게 되는 겁니다. 사실 그것은 사진이었는데 훨씬 더 안 좋은 불의 사진이었어. 이 불은 일어났었어. 그 강에서 수년 전에. 훨씬 더 심한 불이었어. 천구백육십구 년도 불이 아니라. 여전히 그 이미지가 가졌어. 엄청난 영향을 가졌는데 사람들에 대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어우, 여기는 문법이 너무 중요한 게 많이 나와서 밑에서 서술형 특급 대비 플러스 문법. 내가 지금부터 말하는 문법에서 무조건 서술형 나옵니다. 갑니다. 일 번에 likely는 형용사로 일 것 같은, 뒤에 명사를 꾸며주고요. 이 번에 falling from, 네, 기차로부터 떨어지는, 여기가 자기가 직접 떨어지는 거야. 현재 분사 썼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고, 떨어지게 된 fall은 안 씁니다. Few people, 거의 뭐뭐 않다. 세 번째 few 다음에 복수 명사를 쓰면 거의 뭐뭐 않다.
This was because 뒤에가 원인이고요. 앞에가 결과입니다. Had been recorded가 돼서 네 번째 과거 완료 수동을 쓰게 됩니다. 과거보다 먼저 일어난 사실이죠. 대과거를 쓰게 되는 자리고요. Some of them을 여기 and 컴마 찍고 some of them을 컴마 찍고 some of which로 바꿨을 수도 있다. 시험 문제 나온다. them을 안 쓰는 대신에 접속사 지우고 them 지우는 대신에 관계대명사 which 쓸 수 있습니다. 대과거는 과거보다 먼저 일어났죠. 왜냐면 지금 천구백육십팔 년, 육십구 년도 불보다 그 전에 불들이 더 열악했어, 더 기록된 거는 더 먼저입니다. 여기까지 됐고요. 네, 이 기사는 자기가 출판한 게 출판되는 거고요. Featured 하면 여기서는 특종으로 다뤘다라는 뜻이 됩니다. Rising은 자동사로 오 번. 자동사로 현재 분사로 수동, 수동이 없습니다. 수동이 피피를 못 씁니다. 여기서 not 썼다는 거 확인해 주세요. 천구백육십 년 사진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너무 빨리 꺼졌기 때문에요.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Stop 버튼 눌러 주시고요. 육 번에 so that 너무 빨라져서 찍을 수 없었다. So 됐죠. 여기 가운데 부사 썼다는 게 중요합니다. 빨리 꺼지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문장은 역시 네, 서술형 문제 무조건 나오죠. 칠 번 it was 앞에 it이 있고 was가 있고 뒤에가 명사가 나오고 그 다음 that절이 나오고 주어가 없으면 이때 강조용법으로 쓰인 거고요. 팔 번은 had occurred에 밑줄 쳐 주시고 역시 과거 완료를 써서 과거보다 먼저 일어났습니다. 몇십 년 전이니까. 몇 년 전이니까 몇 년 전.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